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동차 코인입니다. 일단 오늘 모임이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잠시 차에 와서 영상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. 뭐 특별한 뭐 시장의 움직임은 없어요. 뭐 어제 조금 흐르긴 했는데 다시 조금 반등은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현 상황이 또 이제 상승으로 이끌어 갈 만한 그런 시기는 아니라는 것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. 뭐 몇 가지 뉴스 제목 보면은 뭐 10주 후 폭등 예고 두 달 뒤. 어쨌든 뭐 이제 3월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4, 5, 6월이 조금 다져지고 좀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제 좀 기대감을 가져와야 좋지 않겠나. 그러면서 이제 좀 관세라는 부분 악재들이 조금 걷어지면서 이제 금리 인하도 되고 이제 요렇게 좀 상황이 만들어지면 이제 좋겠는데 비트도미가 아직까지는 좀 내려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시기를 뭐 당장에 뭐 할 건 없더라도 좀 잘 이겨내고 또 이 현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해 나가야 하는 게 현재 최상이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뭐 다양한 뉴스 기사 많은데 뭐 일단 참고하시고 내일 저녁에는 네, 실시간 방송에서 한번 뭐 월봉도 마무리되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뭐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. 뭐 김프나 이제 공포탐욕 지수 같은 경우도 뭐 큰 변화 없이 그냥 완만해요. 지금 뭐 어제 공포 구간이었고, 예, 뭐 공포탐욕 지수 같은 경우는 김프는 그냥 뭐 큰 변화는 없거든요. 그래서 뭐 김프가 많이 끼어 있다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김프가 빠질 우려도 있는데, 예, 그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언제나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와주는 친구들 뭐 크진 않지만 내가 단기간에 좀 들어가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못한 것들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대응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. 비트코인 한번 보면서 가겠습니다. 일단 월봉은 뭐 사실 이틀 전만 하더라도 여기 양봉이었고 어제 음봉이었는데 일단 뭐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땐 1억 2200 요 구간 저퐁 기준으로 7, 2평선 정도는 지켜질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지켜진다 하더라도 다음 주에 이제 여기도 다음 달에 시작하면서 음봉으로 눌러져서 요 구간 즉 가격적으로 뭐 1억 500까지도 일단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. 뭐 사실 여러분들이 뭐 요 며칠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크게 가는 건 없지만 떨어질 때 이틀간에 뭐 양일간에 이제 뭐 대략 뭐 한 3, 4% 정도 빼면서 알트들이 그 이상으로 빠져요. 지금 현 시장이 이제 그렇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월봉은 내일 추가적으로 더 살펴보고요. 일단 현재 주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늘 했던 얘기예요. 뭐 캔들적으로는 좀 안정권이다. 근데 어차피 뭐 상승과 등락이 펼쳐지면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 갈 거고 요런 형태가 나올 거고요.
예, 그래서 뭐 일봉으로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들긴 했지만 현재 여기에서 지금 이대로 바로 꺾일 수도 있거든요. 요런 형태로. 예, 그러면서 요런 아래 구간을 더 한번 확인할 수 있고, 반대로 이제 요렇게 반등을 만들어 준 뒤, 예, 또 내려오면서 추가적으로 이 길을 한번 되돌림이 나올 수 있어요. 어쨌든 뭐 2주간에 조금 올라간 부분이 지금 약간 음봉으로 채워져 있고, 만에 하나, 예, 여기서 이제 볼밴 하단부가 이렇게 이탈되면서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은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긴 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한 2, 3주 안에 요런 이제 볼밴 하단부가 크게 이탈하는 요런 형태는 나오지 않을까 지금 보고는 있어요. 언제나 뭐 예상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대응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변화는 없고 지금 하던 대로 하시면 되니까, 예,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현재 일봉 보면은 뭐 이틀 전에 얘기한 부분이 요 구간이에요. 지금 밑꼬리. 네, 요 구간에서, 예, MACD, 예, 지금 여기서 올라갔고요. 예, 지금 다시, 예, 요 구간이 여기거든요. 예, 여기서 이제 꺾이면서 한 번 더 요렇게 쿵 하지 않을까 하는데, 다행히 뭐 어제 좀 떨어지고 지금 뭐 지수 MA, 단순 MA 좀 다르거든요. 예, 지수 MA 224 요 라인을 지금 지켜주고는 있어요. 예, 그래서 일단 어쨌든 볼밴이 조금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힙수성으로 뭐 이렇게 또 크게 한번 갔다가 눌리든 아니면 이기다 등락을 좀 펼칠지, 예, 어쨌든 뭐 볼밴도 이제 좀 좁혀졌기 때문에 방향이 조금 나올 거예요. 그게 뭐 하방이냐 상방이냐는 이제 우리가 뭐 당해봐야 아는데, 지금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바이낸스 뭐 이런 거 보면 하방의 힘이 아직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것은 진짜 단기적으로, 예, 조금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나오고, 내가 조금만 숨 고르고 매수를 하더라도 뭐 완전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뭐 판 것을 후회하진 않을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일단 3월이 마무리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시장에 뭐 요 지금 현상 정도에서 아마 월봉이나 이제 내일 주봉 뭐 요대로 마감하면서 4월에 여러분들 늘 아시다시피 달에 큰 눌림과 어느 정도 올라가고 주마다 또 변동성 일마다, 예, 누를 때 있고 올릴 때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가야 되고, 다들 뭐 보시면은 절망적이고 야 이거 진짜 다시 살아서 갈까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뭐 주봉에서도 얘기했지만 어느 정도 하락이 이제 멈췄어요. 근데 다만 뭐 조금 눌러도 알트야 많이 빠질 수 있는 상황은 뭐 늘 언제나 있고, 올라가더라도 뭐 비트에 비해서 알트들이 폭등할 수 있는 상황도 늘 존재하기 때문에 어쨌든 하락이 있었고 이제 어느 정도, 예, 좀 숨고르고 좀 뭐 옆차기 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시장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뭐 단기 4시간 봉, 뭐 1시간 봉 보면 어제 밑구간이었기 때문에 뭐 조금 반등은 나왔어요. 근데 요거 가지고 뭐 사실 먹을 것도 없고 뭐 본전을 찾으려 해도 사실 시장이 뭐 그렇지 않죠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당장에 좀 할 것들이 없더라도 예, 좀 시장 현상을 좀 잘 인지하시고 그나마 그래도 대응할 것들이 있다면 그렇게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뭐 이더리움 보게 되면 뭐 마찬가지로 이제 월봉이 일단 죽었어요. 예, 죽어서 이제 뭐 사실 여기 언제야 대략적으로 예, 22년도 또 예, 요래 되고 이제 요런 반등이 지금 현재에서도 나올 수는 있어요. 예, 근데 이제 그게 얼마나 가겠냐 그거거든요. 예, 이렇게 되면은 지금 또 볼벤, 이평선 내려와 줘야 되고 여기서 또 다 가지고 이제 볼벤이 이렇게 모여들 거란 말이에요. 그 시간이 이제 좀 걸릴 거라는 거예요. 근데 뭐 당연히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가주면 가장 베스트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더 도미도 보셨겠지만 지금 조금 가기에는 좀 버거워 보이죠. 예, 그래서 뭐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. 저는 이제 뭐 워낙 뭐 좀 뭐 많이 시간이 지켜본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럴 때 되면 마음 내려놔보고 그냥 막 현생에 열심히 살고, 예, 시장도 좋아지고 움직이고 단기간 좀 접근할 때가 된다 이러면 또 하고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계시겠지만, 예, 그렇게 좀 동일한 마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뭐 주봉도 마찬가지 볼벤 이탈하고 만약 여기서 한 방 더 이탈하잖아요. 그러면 또 사면 또 단기적으로 먹을 수는 있어요. 뭐 익절을 해야겠지만, 예, 그래서 이더가 뭐 일봉, 월봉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, 이더는. 예, 근데 이제 비트 도미도 지금 뭐 계속 상승하잖아요. 결국 이더가, 예, 제가 볼 때는 뭐 비트도 지금 중요하겠지만, 예, 이더가 제가 볼 때는 핵심이지 않나. 예, 얘가 이제 여기서 살아간다 하면은 지금 안 올라가서 그렇지 내려올 때 되니까 그냥 의구약고 그냥 막, 예, 내리려고 막 질끔질끔 내리고 크게 내리고 가듯이 반대로 위로 탄력만 받아버리면, 네, 이렇게 크게 갈 가능성이 제가 볼 때 높아요. 다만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이제 차트적으로 쉽잖아요. 그래서 일단 뭐 당장에 해결될 부분은 아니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야 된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일단 그렇게 좀 생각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내일도 뭐 큰 특별함은 없을 것 같고요. 뭐 있다면은 뭐 내일 저녁이나 뭐 이렇게 해서 좀 시장이 또 변동성은 오지 않을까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많이 힘든 시장 견디시라 고생 많으시고 내일 저녁에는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